깨었네.
아니,
<laughs> 그냥 계세요.
예.
예, 신발을 이렇게 잘 놨네.
예.
오늘은 트렁크가 하나네.
아니요, 옆에 있습니다.
아, 여기. <laughs>
오늘 두 사람이거든요.
아, 두 사람 거예요.
예, 예.
어떻게 또, 그래, 안에 또 주무시네.
예.
잘 지냈습니까?
예.
식사는?
이상 그 저녁에 뭐 조금 먹죠.
아이고, 잘했어요.
예.
식사는 꼭 챙겨 잡수세요.
예, 알겠습니다.
건강을 어려운 생활일수록 잘 지켜야 돼요.
예.
교회는 가세요?
아니요, 안 갑니다.
좀 올려. 딴 사람 같구나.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예.
제가 늘 이렇게 와서 하는 얘기가 똑같은 얘기인데, 우리가 아무리 잘 나가는 삶을 살아도 예수 없이 살면 헛살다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요. 그분이 이 땅에 사람 몸을 입고 오셨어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니까. 원래 인간들은 죄 때문에 죄가 있어서 결국 죽을 수밖에 없고 죄의 삯이 사망이잖아요. 지옥 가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에게 짊어지게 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아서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우리 대신 아들을 죽였어요. 그 대가로 우리가 죄 탕감받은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도록 구원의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거든요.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그분이 2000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 사람 몸 입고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예요. 만왕의 왕. 그때는 구원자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잖아요. 다시 오실 때는 심판의 주로 오세요. 그동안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았다면 살아온 날을 두고 심판이 아니고 샘을 받고 천국에 가서 영생을 합니다. 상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유다, 자유요 하고 내 멋대로 살아요. 그거는 100% 지옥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샘이 아니고 심판을 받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 구원, 천국, 영생을 주시지 않는다고 해도 당연히 하나님이 주인이시거든요. 만물의 주인 창조주, 그분을 섬기고 그분 말씀대로 따라 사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피조물이거든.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구원해 주시고 영생도 주시고 천국까지 가게 하신다니 얼마나 감사하냐. 우리 선생님이 지금은 어렵지만 잘 참으시고 잘 이겨내세요.
예, 알겠습니다.
이겨내시고 그리고 하루하루 그래도 보람있게 가치 있게 열심히 살아야 되겠어요.
예, 예,
그리고 주일날은 꼭 교회 가셔서 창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께 예배드리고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예,
우리가 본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의 구주, 내 죄를 짊어져 주신 구주 예수를 잘 믿어야 돼요. 그래야 천국에 가요.
예,
예, 감사합니다. 요거는 과자인데, 예, 그렇게 좀 주시고 두 명 빵 두 개 큰 걸로 예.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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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하시고. 제가 기도 한번 해드릴까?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형제 두 분이 여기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이 돌바닥이라 해서 너무나도 찬데 감기 걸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단잠 자게 하시고 내일 또 새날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영생 소망을 누리는 희망찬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아프지 않게 하시고 끼니 굶지 않게 하시고 또 하루하루 보람차고 희망찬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 믿으면 그렇게 됩니다. 우리 형제님이 예수 믿고 희망 있는 삶, 소망찬 삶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